공식 인스타 계정 이름이 전산이 좋아요? 근데 왜 엠티는 부산으로 가셨는지.
부산이니깐요.
컴공과 과대표 박병찬 씨 맞으신가요?
컴공과 아니고 전산학부입니다.
전산이요?
컴공과랑 전산학부는 명확한 차이가 있는데요. 컴공과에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활용해서 그걸 어떻게 활용하고 개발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배우는데, 전산학부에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작동 원리나 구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는 학문입니다.
전자과 과대표께서는 컴퓨터는 전산과에서 고쳐준댔는데 고쳐주실 수 있나요?
컴퓨터 수리는 수리과학부에 맡겨야죠.
왜요?
수리과학부니까요.
전산과에서는 어떤 공부를 하죠?
전산과에서는 시스템, 네트워크, 그리고 컴퓨터 보안, 인공지능 같은 아무래도 요즘에 컴퓨터가 안 쓰이는 분야가 없다 보니까 거의 모든 분야에서 컴퓨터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각각 나눠서 학습하고 있습니다.
전산과 찍먹 과목으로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저는 데이터 구조를 가장 추천하는데요. 이백 번대 과목이기도 하고 이백 번대 과목 중에서 코딩을 적당히 하면서도 내용이 너무 어렵지 않고 전산과 좀 거리가 너무 멀지 않은 수준의 과목이라서 찍먹으로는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코딩을 적당히 하는 거 맞죠?
네, 적당히만 합니다.
전산과를 가려면 코딩을 잘 해야 하나요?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근데 코딩을 잘하면 분명히 유리하긴 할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산학부는 컴공과랑 다르게 코딩을 하는 학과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컴퓨터 관련된 이론이나 이런 걸 배우고 과제를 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코딩이 필요할 거죠. 그러니까 코딩을 하면 유리하긴 한데 코딩 실력의 성적과 완전히 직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좀 이론 쪽으로 공부한다고 이해를 하면 되나요?
네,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 좀 강한 편입니다.
어떤가요? 본인은 좀 하시나요?
뭐 좀 칩니다.
공식 인스타 계정 이름이 전산이 좋아요? 근데 왜 엠티는 부산으로 가셨는지, 또룡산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부산이니깐요. 또룡산 너무 흔하지 않나요? 전산과는 스케일 큰 과답게 부산까지 갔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언어가 무엇인가요?
파이썬을 그래도 제일 선호하는 편입니다.
매트랩도 언어라고 생각하시나요?
컴퓨터로 타자 쳐서 컴퓨터가 알아듣고 실행되니까 언어가 아닐까요?
해킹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쉽게도 저는 해킹을 해본 경험은 없는데 주변에서 썰을 가끔 듣고는 합니다.
어떤 썰을?
학교 홈페이지를 해킹을 해봤다, 고등학교 때.
전산과라고 하면 되게 취업 깡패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보통 어디 가시나요?
취업 깡패라는 이미지답게 요즘에 이제 언택트 시대 때문에 개발자들 대우가 굉장히 올라가기도 했고 해서 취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네카쿠베라부터 시작해서 해외 우수 대기업들까지도 많이 가고는 한다고 들었습니다.
학과 혜택에는 어떤 게 있나요?
과비를 내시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에 간식 이벤트 해서 선착순 백 명한테 간식을 무료로 나눠주고요. 그리고 저희 전산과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건물에 스크린 야구장이 있고 헬스장도 있고 카페, 그리고 좀 많이 넓은 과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전자과는 딸기 파티 때 딸기 한 박스 주던데 뭘 주고 계시는지.
저희가 분반 사업이라는 걸 해요. 전산학부에 새로 진입한 학생들이 이백 명씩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좀 서로 나눠서 친해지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시작한 사업인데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로 나눠서 반을 짜주고 같은 반에서 네 명을 모아오면 딸기 일 킬로그램를 그냥 무료로 나눠줬었습니다.
음, 오, 일 킬로그램.
딸기 한 몇십만 원어치를 모두 다 나눠줬었어요.
와.
전자과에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과잠 제출해달라고 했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저희 작년 과잠입니다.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우리 학교 카이스트 그리고 전산학부, 영어로 뭔지 아시나요?
사이언스? 아니 뭐야, 컴퓨터?
School of Computing입니다. 그래서 그게 써있고 승리를 상징하는 월계관과 전산학부 자체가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뭐에 대한 승리죠? 인생 승리다.
인생 승리다. 그리고 똑똑한 새 한 마리가 아마 거인 것 같네요.
학생이 몇 명 정도 되나요?
전산학부의 복수 전공까지 포함하면 천백 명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번에 새로 진입한 학생도 올해 이백 명 남짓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흔히들 대형과라고 하면 교수님들이 한 명 한 명 신경 써주기가 좀 어렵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사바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수업 하나하나도 아무래도 대형과다 보니까 삼백 명씩 듣는 수업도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계속 열심히 하고 교수님들이랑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내면 충분히 자기를 잘 알아주는 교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네가 잘해라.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교수님들도 어쨌든 학생들한테 관심을 가져주려고 노력하시고 오티엘도 다 읽어보시는 교수님들 많으세요. 이번에 좀 대표적으로 푸밍이라는 이백 번대 수업이 하나 있는데요. 원래 이백 번대인데 선수 과목이 삼백 번대 두 개라고 이제 악명이 좀 높은 수업이 있었는데 이번에 교수님께서 오티엘 평을 보니 후기가 별로 안 좋다. 그래서 올해는 수업을 통째로 개편했다. 이 학년들이 많이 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실라버스에도 적혀있을 만큼 교수님 한 분 한 분이 학생들한테 굉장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피드백이 상당히 빠르고.
네, 그쵸.
전산과 일 분 홍보 부탁드립니다.
카이스트 전산학부는 취업, 창업, 그리고 대학원 진학 모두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프로그래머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어서 어딜 가든 대우받을 수 있고, 창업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유명 대기업인 네이버, 넥슨, 그리고 크래프톤 같은 분들도 모두 카이스트 전산학부를 졸업하시고 기업을 차렸을 만큼 굉장히 훌륭한 동문분들과 그리고 창업에 대한 많은 지원이 있어서 그런 환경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대학원 같은 경우도 큐에스 삼십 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서 한국 전산 관련 학과 중에서는 일 등으로 굉장히 좋은 대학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에이아이가 굉장히 대세인데 그걸 집중적으로 하는 대학원도 있고 전산학부에 오시면 에이아이 대학원 가기가 아주 유리하니까 그런 것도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전산학부가 흔히 알려지기로 뭐 밤도 많이 새고 개발하면서 찌들어 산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백 퍼센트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면서 내가 내 실력을 더 쌓았을 때 내가 졸업하고 전산학부를 나가면 사회로부터 내 가치를 더욱더 많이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밤을 새더라도 굉장히 보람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코딩을 잘하는 분이 아니시더라도 잘하든 못하든 실력과 상관없이 프로그래밍을 좋아한다면 전산학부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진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나가봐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전산학부 어땠어요?
컴공이 아니라 전산학부인 것에 대해서 철학이 확실히 있는 거를 오늘 알게 됐고요. 괜히 대형과가 아니고 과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높은 과인 것 같아요. 그치만 이제 거북목하고 손목 터널 증후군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저기 계신 선배도 있는 것 같고. 네, 들어오세요. 그래서 수리과학과라고 한... 아, 나 이거 몰랐잖아. 이거 <laughs> 질문 그런 거였어요?
그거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아, 괜찮았어, 근데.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아, 이거 편집.
네. 어이가 없네.